예, 안녕하세요. 김수호입니다. 예, 어제 하루는 잘 보내셨나요? 예, 저는 어제 조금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느라 어, 군산 소식을 촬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 오늘은 예, 조금 시간이 또 남아가지고 예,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어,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에 군산에 어떤 소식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제가 이제 군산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군산사랑 상품권 홍보 영상이 나왔다는 따뜻한 소식이 있어서 먼저 홍보 영상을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환전할 때, 선물할 때.
할아버지, 상품권으로 결제할게요.
모바일 상품권 써봤어? 군산사랑 상품권이 모바일로 나왔어. 삼천오백 원이죠?
난 금액만 불러주면 돼. 손님이 알아서 결제하니까 너무 좋아.
이거 실화냐?
장사 안 하고 어디가?
상품권 좀 환전하려고요.
아, 이제 모바일 가입하면 은행 가서 환전할 필요 없어.
넌 또 뭐하냐?
상품권 선물하려고.
뭐야, 이제 그것도 핸드폰으로 돼?
군산사랑의 마음, 군산사랑 상품권.
네, 잘 보셨나요? 예, 이렇게 이제 군산사랑 상품권이 모바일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구월 달에. 예, 그래서 카카오페이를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의 유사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가격을, 어, 알려주시면 소비자가 직접 이제 큐알코드를 찍어가지고 결제를 하는 방식이고, 그 다음에 군산사랑 상품권을 쓰신, 쓰면서 좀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불편했던 게 은행에 가서 다시 환전을 해야 되는 그 부분이 좀 불편했는데, 어, 이제 모바일로 바뀌면은 굳이 갈 필요 없이 은행에서 자동으로 환전을 해서 예, 입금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유익한, 예, 그 어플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먼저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먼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예, 오늘은 시청 홈페이지보다는, 어, 이 전라북도 도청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군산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를 하다 보면은 군산시에서 홍보하고 싶은 뭐라 해야지? 주요 안건들을 좀 알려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먼저 알려드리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거는 되게 좋은 정보여서, 네, 전라북도 홈페이지에 도정 정보, 여기서 알림마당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공고 고시에 들어가시면, 어, 지금 군산시 경제과에서 홍보를 원하시는 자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도지사 인증상품 선정 계획 공고입니다. 어, 예, 좀 확대를 해서 볼까요?
네. 어, 이렇게 이제 이천이십 년 전라북도 도지사 인증상품 선정 공고가 이제 떴습니다. 예, 칠월 일일자로 떠가지고, 어, 전라북도 기업지원과에서 지금 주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라북도 중소기업에서 생산하는 제품들을, 어, 미래 성장 가능성을 높, 높은 상품을 발굴하기 위한, 예, 그런 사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지사 인증 상품으로 선정해서 이거를 전폭적으로 홍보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청 분야는 농축 수산물, 그리고 전통 가공식품, 공산품, 소비자용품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 자격은 도내 본사와 제조 공장을 두고 상품을 생산하는 업, 업체 중, 그래서 전라북도 내에서 이제 본사와 제조 공정을 다 두고 있는 그 업체를 선정하는 것 같아요. 그 종사자는 삼백 명 미만인 그 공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국가 등 공인 품질 인증 기관의 인증을 한 개 이상 획득한 업체. 아, 예. 이런 것들이 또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단 공고일 현재 회사 설립일 삼 년 경과 업체 한함. 아, 예. 이렇게 신청 자격이 있으니까요. 혹시 중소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청 기간은 칠월 십팔일부터 칠월 삼십일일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당 시군 기업지원부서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의처는 도 지역, 기업지원과입니다. 어, 예, 이거 한번 볼까요? 네. 자, 이렇게 이제 공고문이 이제 한글 파일로 돼 있고요. 어, 군산시에서는 어, 이제 어디서 이제 담당을 하는지만 볼게요. 제가 이제 자세한 내용은 저도 이쪽 분야가 전문 분야가 아니어가지고, 네. 예, 담당은 저희 군산시의 지역경제과 공육삼 사오사 이육칠삼으로 연락 주시면은 이거에 대해서 알려드릴 것 같습니다. 네네. 어쨌든, 네, 전라북도 도지사 인증 상품 선정 계획 공고가 이렇게 떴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중소기업 운영하시는 분들, 예, 음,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매번 그랬듯이 군산시청 홈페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정 소식에서 행사 일정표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어, 아이고, 예, 이게 화면이 제가 얘기했던 대로 이렇게 내려가요. 네, 그리고 이걸 한번 다운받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사 일정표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에 행사 일정표입니다. 볼게요. 어떤 일들이 있는지. 네, 오늘 이천십구 년 군산 새만금 국제 마라톤 대회 결과 보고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아, 제일 회 군산 중소기업 육성 전략 포럼 군산대학교에서 이거 한다고. 이거 현수막 되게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일 회인데 중소기업 관련된 뭐 관련자들이 하는 행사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십사 시까지 이렇게 돼 있고요. 군산시 사회적 경제 한마당. 예, 이것도 현수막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상품 많이 준다고 돼, 돼 있더라고요. 혹시 시간 되신 분들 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라북도 국회의원 시군 예산 정책협의회 전라북도 도청에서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예, 오늘 전라북도 예산 관련된 뭔가 회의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목요일이기 때문에 여권 민원 야간 접수 창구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운영 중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여기에 가셔가지고 여권 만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계속 보다 보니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이거 한글 파일을 다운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모바일로 이 행사 일정을 보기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 군산시청에서 이거 직원분이 이거를 이 파일 버튼 누르시고 인쇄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서 그림으로 저장하기 이걸 해가지고 이거를 저장을 하면 이제 뭐 예를 들면 이 제목을 제가 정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사일 군산시 일정 이런 식으로 저장을 예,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면 이게 저장이 되거든요. 저장이 돼서 한번 네, 폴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장이 되면은, 이게 저장이 되면 이렇게, 이게 저장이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제이피지로 저장이 되거든요. 이거를 그냥 바로 군산시 홈페이지에다가 올려주시면은 굳이 다운을 안 받고도 이거 볼 수 있어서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거를 굳이 한글 파일을 다운 받아주고 이걸 열어봐야 된, 되는 불편함을 굳이 겪어야 되나 싶은 생각을 좀 했어요, 제가. 이거를 그냥 행사 일정표를 제이피지로 출력을, 인쇄를 하셔가지고 저장을 하신 다음에 군산시 홈페이지에 충분히 올릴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거기 행사 일정표에 그냥 올려주시고, 어, 이제 첨부 파일로 똑같이 한글 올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네, 군산시 페이스북 먼저 한번 보면서 예, 시작을 할게요. 예, 군산시에서 운영하는 페이스북입니다, 이게. 예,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거예요. 민선 칠 기 일 주년 맞이 군산 선유도 해수욕장 인증샷 이벤트. 예, 어쨌든 주요 내용은 군산 선유도 해수욕장에 가서 인증샷을 찍어 올리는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아래 세 곳의 포토존에 나오는 사진을 응모해 주세요. 그래서 포토존은 예, 꽃게, 신선, 소라입니다. 아, 이거 오십 명 추천하네요. 아, 군산사랑 상품권 일만 원을 드립니다. 예, 해상도는 예, 이 정도 크기 해야 되고요. 포토존을 알아볼 수 있어야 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칠월 일일부터 칠월 십일까지 운영 중이고요. 예, 발표는 칠월 십오일에 한다고 합니다. 네, 이거 아, 인증샷은 아래 댓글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사진 추가 필수. 아, 예, 좋네요. 예. 여기 군산시 홈페이지, 아, 홈페이지가 아니라 군산시 페이스북에 예, 선유도 인증샷 이벤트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한번 어떤 사진들이 있나 볼까요? 아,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벌써 이렇게 아이들과 찍은 사진들. 아, 이렇게 어, 어린이집에서 갔나봐요. 아, 흥남초등학교 일 학년 이 반 단체 여행 다녀왔습니다. 맛있는 아이스크림 나눠 먹고 싶습니다. 아, 예. 아이스크림 먹기 위해서 인증샷 찍어 올렸습니다. 아, 이 꽃게에서 울고 있어요. 애기가. 어떻게. 예. 한번 더 가까이서 볼까요, 한번? 예, 애기가 울고 있어. 예, 꽃게에서 무서워가지고. <laughs> 이게 좀, 저도 얼핏 보면 무섭더라고요. 너무 그 디테일하게 만들어가지고. 아, 예, 이렇게 꽃게 커플 선유도 좋아요. 이렇게 해놨고요. 아, 이렇게 애기랑, 예, 인증샷 어용. 예, 어쨌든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군산시에서 또 재밌는 컨텐츠들을 또 제작을 하고 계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오시면 어, 군산에 오셔가지고 재밌는 거 많이 찍어서 올리시면은 또 상품 준다고 하니까 네, 군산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예, 어, 이것도 있네요. 군산시 여성사회대학에서 이천십구 년 하반기 수강생 모집합니다. 예, 이거 어제 우연찮게 제가 여기 방문하게 됐는데 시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위치한 곳이 군산 구시장, 구시장이라고 해나? 아, 공설시장, 공설시장 삼 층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굉장히 좋아요, 시설이. 그래서 여러분들 가셔가지고 이런 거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성분들께서. 네, 어쨌든 여기도 되게 재밌는 프로그램 많더라고요. 자, 이제 군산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군산 뉴스 제가 항상 여기 많이 들어오는데요. 그나마 여기가 이제 좀 더 많이, 예, 그 최신화 되는 것 같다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어, 저는 이게 눈에 들어왔어요. 군산시 전국 최초로 공공배달앱 구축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군산사랑 상품권 십 퍼센트 할인, 배달앱에서도 편하게 즐길 수 있다라고 해요. 어, 오, 올해 하반기에, 올해 하반기에 서비스를 시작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예, 플레이스토어에서 배달의 명수 앱을 다운받아서 간단하게 회원 가입만 하면은 바로, 예, 그, 이 어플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군산사랑 상품권 모바일 이게 연동이 돼가지고 같이 결제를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십 퍼센트 어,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자분들은 뭐라 해야지? 뭔가 이렇게 이벤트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군산사랑 상품권 결제 때문에 좀 더 편하게 그 뭐라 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수수료가 없대요. 수수료가 없이 이거를 하려고 지금 진행 중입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아, 되게 신박하지 않나 생각돼요. 전국 최초로 하고 있대요. 전국 최초로 지역 화폐와 배달 앱의 콜라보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예, 여러분 세상이 정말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여러분들, 네, 이런 데 좀 적응하셔야 돼요, 이제. 아, 예, 좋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뉴스는 제가 이거 봤는데요. 어, 윤동욱 부시장님께서 이제 칠월 일일자로 이제 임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업무 보고로 공식 업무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뭐, 어, 뭐 나라로 따지면 총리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총, 총리 정도. 예, 그래서 어, 이제 업무 보고 받으시면서 이제 업무를 시작하셔가지고 좀 더 원활한 그 시장님이 보, 보지 못하는 곳을 또 부시장님이 보면서 또 시가 또 정말 재밌게, 예, 그리고 좋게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또 이게 또 눈에 들어왔어요. 예. 군산시 우즈베키스탄 안디잔주와 농업 분야 업무 협약. 예, 이거를 제가 이제 기사를 아까 살짝 읽어봤는데요. 어, 우즈베키스탄에서 군산 그리고 대한민국의 행정적인 뭐 시스템이나 뭔가 농업 분야, 산업 분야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되게 어, 배우고 싶어하는 열망들이 되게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군산시와 이렇게 우즈베키스탄과 이렇게 그 엠오유를 체결해가지고 예, 농업 업무 협약을 해서 어, 제가 봤을 때는 군산 이제 농협과 군산시가 해가지고 좀 농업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농업 정책이나 뭐 농업 기술, 뭐 농업의 교육 이런 시스템을 좀 우즈베키스탄에 알려주는 그런 어 뭔가 업무 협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되게 보기 좋았어요. 왜냐면 그 한국이 많은 정보, 지식, 그리고 기술을 갖고 있는데 이거를 조금 어, 배우고 싶어하는 그 나라 사람들에게 알려준다는 거는 굉장히 전 좋은 어, 영향을 끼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되게 좋은 기사라고 봤어요. 제 눈에, 눈에, 눈에 띄는 기사. 네. 네, 오늘은 예, 제가 군산 소식을 여기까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라북도 홈페이지에 가면 중소기업 어, 여러분들께서 도지사 인증 받을 수 있는, 상품 인증 받을 수 있는 예, 공고가 떠서 여러분들 꼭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군산시가 이제 군산사랑 상품권이 굉장히 이제 모바일로 변환되면서 예, 배달앱과 콜라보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군산시가 변하게 될, 될 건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전국적으로 군산시가 좀 모범 사례가 되고 있다라고 저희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역 화폐가 조금 더 발전되는 그런 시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것으로 인해서 군산 경제가 좀 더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되고요. 예, 군산시 공무원 분들과 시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